세 문제 남았습니다. 기본 문제 5-8번 96조. 3차 함수가요. x좌표 마이너스 3에서 극대값 1을 가지고 요 그래프 위에 0,1이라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9x 더하기 1이다. 이 fx를 구하시오. 3차 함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x가 마이너스 3에서 극대값 1을 가져요. 요 얘기와 요 위에 0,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9x 더하기 1이에요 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이 3차 함수를 구하시오라는 건데 지금 이것들을 이렇게 수식화할 수 있겠어요? 이거는 기본적으로 값이 나온다라는 뜻으로 봤을 때 x가 마이너스 3일 때 값은 1입니다 하는 것 때문에 이 함수에 마이너스 3 대입하면 1 나와요 이 뜻이에요. 이해 가요? 바꿔 말하면 마이너스 3,1을 지나는 그래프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3차 함수가 이런 모양일 때 여기가 극대값 아니요. 그렇지? 값이 1이에요 라고 하는 게 y좌표가 1이라는 얘기고, 그렇지? X가 얼마일 때? 마이너스 3일 때라는 이 뜻이니까. 그렇지. 이 함수는 이 점을 지나가는 거잖아요. 그렇죠? 또한 동시에 이게 극대가 나오는 자리란 말이에요. 그렇죠? 극대가 나오는 자리니까 뭐예요? 목성 나오는 자리인 거죠. 0 나오는 자리. 그렇죠? 이해 가죠? 그래서 이제 이 한 문장으로부터 이게 두 개의 사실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이해 가나요? 같은 방식으로 그래프 위에 0,1이라는 점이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런 식의 0,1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다는 거잖아요. 지금 뜻이. 그 말은 이 그래프는 마찬가지로 0,1을 지난다가 되는 거고요. 그렇죠? 위에 점이 있어요라는 말 때문에 F0은 1이에요 라는 뜻이 있는 거고요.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9인 거 보이죠? 이 점에서 기울기가 9가 나온다는 뜻이잖아요. 지금. 그렇죠? 그럼 무슨 뜻이에요? 미분계수. 접점의 x좌표를 대입한 미분계수 값이 9 나온다 이 뜻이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처럼 총 4개의 식이 나온다는 걸 의미해요. 이 4개의 식으로부터 4개의 미정계수가 있는 3차 함수를 구한다 이런 거죠. 그렇죠? 3차 함수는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이렇게 놓고 푼다고 했는데요.
이게 바로 그 최악의 경우입니다. <laughs> A, B, C, D라고 하는 4개의 미정계수가 있는데, 그치? 지금 4개의 식이 나왔잖아, 이렇게. 그럼 4개의 식을 연립하면 A, B, C, D 나오겠네, 하나씩. 이해가? 뭐 제일 쉬운 거부터 한다면은 F0가 1이라며 요 상수항 요거 1이겠죠, 요거는. 0 놓으면은 다 0, 0, 0니까 요거만 남잖아, 그치? 1. 나머지는 해야 돼, 이거 실제로. 그냥 연립방정식 같은 거거든. 그래서 문제가 그렇게 뭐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은데 어쨌든 연습 삼아서 해보면 좋겠죠, 그쵸? 그냥. 나머지는 안 해도 되겠나요, 혹시? 안 해도 되겠어? 그냥 연립방정식을 푸시오란 문제예요, 그냥. 예, 이거 뭐 예를 들어서 f-3이니까 대입하면은 뭐 마이너스 27a 더하기 9b 빼기 3c, 요건 1이었죠? 더하기 1인 값이 1이다. 이제 요거는 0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미지수 3개짜리 연립방정식 만들어서 푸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그냥 아까 얘기했듯이 x가 마이너스 3일 때 그때 값이 1이에요가, 이게 마이너스 3,1을 지난다는 뜻과 극대 지점, 프라임이 0 되는 지점 이런 뜻인 거고, 어느 한 점 위를 지나가요 라는 말이 있으니까 마찬가지 똑같이 0,1을 지나가는 모양인데 접선의 방정식이 나왔다는 얘기니까 이 접선의 기울기가 9란 얘기라서, 그렇지? 미분계수가 9구나 라는 거, 뭐 그거 찾는 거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너무 노가다라서 생략. 어쨌든 한 번 정도는 연습을 해볼만 하니까 여러분은 풀어보시고요. 5-9번도 뭐 아까 했던 거랑 거의 별반 차이 없습니다. fx가 x세제곱 빼기 a 더하기 2의 x제곱 더하기 3a의 x 빼기 a제곱이라는 어쨌든 3차 함수죠. 3차 함수가 1번 극값이 없다. 그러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시오. 2번 x가 양수인 범위에서 극값이 두 개가 나온다. 그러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시라는 문제입니다. 극값이 안 나온다가 뭐였죠? 3차 함수 개형 세 가지. 이거, 요거, 요거. 목성의 개수가 두 개냐, 한 개냐, 없냐 구분했을 때 극값이 안 나오는 거는 이쪽이잖아요. 그렇죠? 아까 했던 거죠? 극값이 안 나오는 경우. 극값이 안 나오기 때문에 평평한 곳, 목성의 개수가 한 개 또는 없다잖아. 그치? 그래서 무슨 뜻이야? 요거 0 되는 곳이 실근의 개수가 몇 개? 한 개 이하. 이거 아까 1번에서 풀었던 거랑 똑같은 거죠? 한 개 이하.
도함수로 가면 3x제곱에 2가 내려와서 a 플러스 2의 x에 요거 3a만 남겠네. 그치? 이거 0 되는 요 방정식의 실근이 1개 이하면 판별식이 0 이하가 되겠죠. 짝수계수니까 4분의 d를 쓸게요. 그럼 a 더하기 2의 제곱에서 요거 두고 급한 게 9a가 되겠네. 그치? 뺀 값이 0 이하 이렇게. 전개하면 a제곱 4a에 빼기 9a니까 빼기 5a 더하기 4가 0 이하이므로 인수분해 1, 4로 이용하면 a 값이 1과 4 사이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이해가죠? 두 번째, 양수 부분에서 극값이 두 개가 나온대요. 양수 부분에서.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첫 번째 모양이 이거란 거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양수라는 게 나왔으니까 이 왼쪽에 나와 있는 이 목성 위치보다 왼쪽에 0이 있다, 이 뜻 아닐까요? 그래야지 0보다 오른쪽에서만 극값이 두 개 나오죠. 그쵸? 이해가죠? 이 상황인 거 이해가요? 0이 왼쪽에 있어야 한다는 거? 그러니까 아까 구한 도함수가 어쨌든 이거잖아. 그치? 이 방정식이 어떤 방정식이 돼야 한다는 얘기야? 0 이상 범위에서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돼요. 이거는 0보다 0 초과라고 써야겠다. 0 초과 범위에서. 이해 가니? 0 초과 범위에서. 0 초과 크다고 했으니까 0 초과 범위에서 그냥 두 근이 아니에요. 중근 나와버리면 그 값이 안 나옵니다. 다르게 나와야 돼요. 두 개가 따로따로. 그렇죠? 서로 다른 이에요. 이해 가나요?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근의 분리 문제죠. 근의 분리. 2차 방정식의 근이 0보다 커요. 이런 거 나왔으면 근의 분리 아닌가? 2차 방정식이 0보다 크면은 2차 함수 봤을 때 이런 모양 아니에요? 0보다 크게 두 개? 따라서 축값지를 써도 돼요. 이거는. 근데 0 같은 경우 양수 음수 따일 때는 축값지 안 쓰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는 경우도 있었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두 근의 합도 양수고 두 근의 곱도 양수고 그리고 판별식도 0보다 크지 않겠냐는 거예요. 이해가요? 이래버리면 자연스럽게 두 실근이 다 0보다 크게 나오고 그러면은 이렇게 평평한 곳이 두 군데 나온다는 얘기인데 둘 다 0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준조건 만족할 거 아니야. 그치? 따라서 두 근의 합은 뭐죠 하면은 두 근의, 네, 그냥 두 근의 합 합시다. 3분의 2 곱하기의 a 플러스 2인데요. 그쵸? 이게 0보다 커야 돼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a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한다는 얘기고 두 근의 곱은 3분의 3a, a죠? 0보다 커야 되고요. 판별식은요? 판별식 어디 갔어? 여기 있잖아, 판별식. 4분의 b. 저 A제곱 빼기 5a 더하기 4. 이건 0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는 a가 4보다 크던가 또는 a가 1보다 작던가 나오겠죠. 이거 세 개를 모두 만족시키는 범위 찾는 겁니다. 그러면 아마도 0, 4보다 크다 나올 것 같은데, 그치? 아, 또 있구나. 아, 여기도 나오는구나. 아이씨, 그래야겠네, 수직선을. <laughs> 마이너스 2보다 크고요. 이렇게 첫 번째. 두 번째 0보다 커야 돼요. 세 번째는 1보다 작던가 4보다 큰 거예요. 그쵸? 이렇게. 그러니까 만족하는 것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번 나오네요. 이렇게. 그쵸? A가 0과 1 사이거나 또는 4보다 크던가. 이해 가겠죠? 개형을 배우면 사실 뭐 이런 것들은 다 그냥 곁다리 문제 같은 거지 뭐. 일종의 곁다리. 할 수 있지 않겠어? 이렇게? 자, 5-10번 기본 문제 마지막입니다. 사실은 이 기본 문제보다는 오히려 연습 문제에 초점을 더 맞춰야 되는 거라서 다음 시간에는 아마 연습 문제 질문을 아마 많이 받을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저는 환영합니다. 이 단원은 솔직히 많이 풀어보는 게 좋아요. 아니, 많이 틀리는 게 좋을 수도 있어, 오히려. 틀려서 틀린 게 더 기억에 잘 남지 않나? 그지 않니? 맞춰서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틀려가지고 왜 틀렸지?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찾아가지고 하는 게 더 기억에 잘 남을 테니까 스무 몇 문제? 25문제 중에 10개 이상 틀려오세요. 알겠죠? 10개 이상 틀려오시고 10개 정도 질문하세요. 그래서 알겠어? 무슨 말인지? 원래 수학은 틀리면서 배우는 거 아니야? 난 그렇게 들었는데 분명히. 무슨 옛날에 무슨 광고였는데 눈높이 수학인가 뭐 빨간 펜인가 뭐 어디서 광고할 때 수학은 원래 틀리면서 배우는 거라고 그러던데 참 공감 가는 말이었어. 그치? 틀려야 수학 실력이 더 튼튼해질 거야. 틀려야지. 다음 4차 함수가요, 극대값을 갖지 않는데요. 이 4차 함수가 극대값이 없대. 어? 그러면은 이건 최고점수가 양수니까 윗니빨들이에요. 다. 윗니빨. 윗니빨. 위에 있는 어금니 이런 모양이죠? 송곳니 이런 모양이죠? 앞니 이런 모양이거든요. 그쵸? 윗니빨들. 이 중에 극대값 없는 게 누굽니까? 이거 두 개죠? 이건 극대값이 있잖아, 보다시피. 그치? 이렇게. 이거는 목성이 세 군데 나오고, 목성이 두 군데 나오고, 한 군데 나오는 거 아니야? 이렇게? 그치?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야? 도함수 이퀄 0이라고 하는 이 방정식에 실근이 몇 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? 두 개 이하로 나와야 한다는 얘기예요. 그쵸?
세 개 나오면은 저거. 극대가 나오는 상태. 그치? 두 개거나 한 개. 한 개는 반드시 나와. 한 개가 안 나올 수가 없어. 상황이. 그럼 이제 미분 때려볼까? 그러면 4x 세제곱에 빼기 12x 제곱에 더하기 4ax랑, 그치? 는 0. 이 방정식. 계수가 4로 나눠버리면은, 4a를 그냥 묶을까요? 그냥 이렇게? 4x로. 그럼 x제곱에 빼기 3x에 더하기 a죠? 그럼 보다시피 여기다 벌써 근 나오잖아요? x0이라는 근 하나. 또는 뒤에 있는 2차 방정식 x제곱 빼기 3x 더하기 a가 0이라는 이 방정식, 그쵸? 얼핏 보면 근이 3개처럼 보여요. 하지만 2개 이하로 나온다는 것은 이 방정식이 허근을 갖던가, 그치? 아니면은 중근을 갖던가 하면 되는 거예요. 바꿔 말하면 이렇게 볼 수도 있죠. 얘를 구한 다음에 정답은 얘의 여집합을 쓰면 되겠죠. 이해가죠, 그것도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를 구한 다음에 여집합 써도 돼요. 물론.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조건이 뭐야 하면은 판별식이 0보다 큰 거니까 9 빼기 4a가 0보다 크다? 그럼 a는 4분의 9보다 작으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이해가니? 근데 이런 것도 있다. 이게 이거라고 해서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오는 건 맞지만 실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근이 나오는 게 맞을까? 그건 아닐 거야. 왜냐고? 이 0이라는 근이 여기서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. 0이라는 근이. 그치? 그러니까 요거는 단지 요 뒤에 있는 방정식이 두 근 가질 조건이라는 거고 실제로는 0이 하나 이미 나왔으니까 이 방정식이 0이라는 근을 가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서로 다른 두 근 중에 하나가 0인 거지. 그러니까 x가 0이라는 얘기는 a가 0이라는 얘기거든요. 그쵸? 그래서 요거에서 a0을 제외해야만 이 방정식은 세 근을 갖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? 즉 이렇게 되기 위한 조건은 0이 아니면서 4분의 9보다 작아야 한다는 얘기죠. 그럼 바꿔 말하면 이쪽에 나오기 위한 조건이 뭐겠냐고요? 0 or 4분의 9 이상 이렇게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니? 표정 보소 이거. <laughs> 나 몰라요 써있는데 애들? 이게 알아들어보더라. 아, 다시 할게요. 야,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고 여기 0 하나 더 있으면은 세 개의 근이니까 이건 건 이해 가요? 근데 이게 서로 다른 두 근 간 조건이 보다시피 이거잖아요. 그렇죠? 판별식이니까. 0보다 큰 거니까. 근데 이 범위 안에는 0도 있잖아. 그치? 근데 A가 0이면은 이 방정식 어떻게 풀어? A가 0이면은? 두 근이 0과 3 아니야? 0, 3에다가 여기도 0이 하나 있는데? 그럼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이야? 두 실근이야. 중근 나오는 이 상황인 거야 지금 이게. 이게 A가 0 나오는 상황인 거야 현재 지금 이게.
이해가? 그래서 0이 아니면서 4분의 9보다 작게, 다시 말해서 이렇게 4분의 9보다 작은 숫자들 중에서 0을 이렇게 빼야 되는, 그러니까 요 범위 또는 요 범위 이런 식으로. 이럴 때는 1번과 같이 나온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건 그게 아니라 극대값 없는 2, 3번을 찾고 싶은 거니까, 그럼 요거의 여집합이니까 누구랑 누구랑 거야? 0과 이거 이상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. 해가. 알아들어요? 어? 모르면 안 되겠다. 물어봐. 시간 많잖아, 그치? 물어봐. 알겠지? 그래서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고요. 연습 문제가 좀 많습니다. 대신에 2단원을 잘 하면은 6단원은 좀 금방 끝내요. 왜냐면 할 얘기가 없거든요. 6단원이 최대 최소인데 그래프 그릴 줄 아니까 정의역을 주면은 그 안에서 최대값이 얼마고 최소값이 얼마인지 찾는 거 쉽지. 그치? 그래서 6단원은 할 얘기가 별로 없어. 5단원 다시 재방송 같은 거고, 7, 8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개념을 하나씩만 더 배우면 돼요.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일단 중간고사 보기 전까지, 그 시험 대비 들어가기 전까지 10단원 정적분까지 배우는 게 목표입니다. 알겠어, 무슨 말인지. 그게 계획이니까 일단은 남은 시간 동안 질문도 하시고.